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요일 프라임 뉴스입니다. 영호남의 닮은 꼴 두 도시 울산과 전남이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특히 국가정원을 매개로 한 관광 분야는 교류의 신호탄인데요. 이를 통해 울산은 이천이십팔 년 국제정원박람회 유치를 염원하고 있습니다. 전병주 기자입니다.
울산 여행업계 종사자들이 순천만 국가정원을 둘러봅니다. 세계 정상급 정원을 그대로 옮겨놓은 모습에 태화강 국가정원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낍니다.
울산도 이제 태화강국가정원을 순천만에 있는 이제 그런 특색을 좀 약간 벤치마킹 할 거는 벤치마킹하고 뭐 관광협회에서도 이제 많은 도움을 드릴 거고 새로운 관광 상품을 개발해서.
다음 달 울산 전남 관광교류의 달을 시작으로 다양한 분야 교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두 도시의 관광 일 번지 국가정원을 중심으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. 지난 사월 국제정원박람회를 유치한 순천만 국가정원은 넉 달 만에 오백팔십만 명이 다녀가는 흥행을 거뒀습니다. 전남은 국제행사 경험을 살려 이천이십팔 년 국제정원박람회 유치를 준비 중인 울산을 적극 도울 계획입니다.
칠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조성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있었고, 어, 난 다른 지역에서 안 해본 혁신적인 방법도 동원을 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을 공유하고 울산과 협력하겠습니다.
울산시는 다음 달 순천에서 열리는 국제승인기구 에이아이피에이치 회의에서 정원박람회 유치 의사를 전달합니다. 박람회 유치에 성공하면 태화강 국가정원에 순천만 국가정원을 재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또 정원을 테마로 한 여행 상품까지 공동으로 개발해 관광 교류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. 국내 유일의 일, 이호 국가정원을 갖고 있는 두 도시가 이번 교류를 시작으로 어떤 방식의 접점을 넓혀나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ubc 뉴스 전명주입니다.